없어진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게 신입생이 사진 보니까 한
힘들어요.
그래, 멀리서 가는 게 얼마나 힘든데. 나는 몰랐어. 현지가 학교 오는 게 그렇게 힘들다는 걸.
그럼 언니네 그러면. 맵네.
응, 매콤하니 맛있어.
매워요?
먹고 싶은 거 골라.
나는 초코칩.
다른 것도 다 골라.
헉! 이제 현지가
귀엽다, 선글라스.
사진을 한번 찍고 보내주시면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할까?
배가 근데 아, 저 소금이랑
애가 애매해. 물티슈도 있네?
굳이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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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강.
은지야, 잘 보라고.
아!
한강 보고 있지, 한강!
한강이 어딨죠?
몰라, 비를 보는 거야, 한강을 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애기들은 비 맞고도 노네.
우비 있어?
우비.
우비, 어, 우비, 우비 살까? 아니, 아니, 시향, 시향. 아, 그, 쉐, 쉐러비래, 쉐러비.
자꾸 앞에서 묘기를 부리시네.
어머, 죄송해요.
어머, 스프까지 드시. 죽어. 이거 넣을 거야?
한강 현지.
어, 냄새.
기분이 어떠신가요?
기분이요? 우선 날씨가 너무 우중충해.
<laughs> 다음에 여의나루로.
다음에는 비가 그쳤어요.
오.
카메라맨 무서워하고 계시네.
언니 비가 그쳤어요.
하니까, 다행이다.
아, 너무 행복해요, 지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스파는 나야. 우와!
언니 차이 너무 심하게 난다.
유튜브 구독자예요. 많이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 유튜브 해야 된다니까.
사랑합니다.
안녕, 망원동.
안녕, 안녕 망원동.
사진 찍어.
응, 천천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스크루 드라이버랑요, 데킬라랑 그리고 피치 크러쉬랑 구운 치즈.
네. 피치 크러쉬랑 구운 치즈 하나요.
어, 스크류드라이버, 데킬라 선라이즈.
응.
그 두상이 자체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동글동글해서 그런가 봐요.
음, 아예 올리는 이 조명이 사진 잘 나오는 조명이야. 야간 모드 해볼게요, 언니.
근데 약간 색깔이 예쁘다. 근데 약간 너무 초라한 거 아니에요?
죄송한데 꺼주시면 돼요. 우리가 시킨 게 이게 아닌데.
내가 이 치즈를 시켰나?
<laughs> 내가 생각했던 치즈는 케이크가
그렇게 흘러내리는 그 모짜렐라 치즈였는데.
꼴담네.
아, 어쩐지 사과 같더라. 몰랐어. 세상에 맛있다. 먹지도 않고.
잠깐만, 누가 화음 넣고 있어요?
열심히 찍는데 왜 이렇게 영상을 안 올라오는지.
그러니까 아, 난 지금.
아니, 왜 항상 까먹는.
저 너무 떨려요.
아, 귀여워.
내가 여기에 오다니.
서울 여자 같은데. <laughs> 난 사실 못 느끼겠어서 그냥 먹는 거야.
뭔가 넣어야 될 것 같아.
음.
음. 예쁘다요. 어딜까요? 나요? <laughs> 어디가 예쁠까요? 봅시다. 언니도 찍어요? <laughs> 우왕. 아, 너무 딱딱한데요? 세개 먹을게요. 응? 다들 아침부터. 왜냐면 그분은 약간 오후에 왔어요. 음. 예쁘다.
노티드
세 개 살 거예요. 세 개나? 전 저 민트 초코 도넛을 살 거예요. 왜요? 드디어 들어왔어요.